한국 가요계에서 팬들에게 황영웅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낯설지 않다. 그러나 그의 경력은 격동의 시기를 겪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된다. 모든 것은 황영웅이 챔피언 자리를 차지할 가장 유망한 후보 중 한 명이었던 음악 경연 버닝 트롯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황영웅은 독특한 보이스와 매력적인 퍼포먼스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매 공연마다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학교 폭력 혐의와 관련된 일련의 안타까운 스캔들에 휩싸이면서 갑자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유튜버가 조회수를 끌어내기 위해 조작한 허위 정보를 기반으로 이러한 주장이 온라인에 널리 퍼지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정보는 황영웅의 이미지를 심각하게 훼손시켰을 뿐만 아니라 전성기였던 황영웅이 버닝트롯맨에서 하차하게 만드는 원인이 됐다. 그러나 진실규명을 위해 프로그램 제작사인 TV조선이 개입하기로 결정하면서 전환점이 됐다. 이들은 황영웅의 무죄를 주장하며 황영웅에 대한 비난은 다른 유튜버의 조작된 정보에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는 그가 명성을 회복하고 대중의 사랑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황영웅은 사건이 밝혀진 뒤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다. 그는 무대로 돌아가 음악 활동을 계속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뜻밖의 행보에 그는 복귀를 축하하기 위해 작은 파티를 열었고 힘든 과정 내내 늘 옆에서 응원해준 가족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다. 황영웅은 음악 복고뿐 아니라 자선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지역사회를 위한 따뜻한 마음과 관심을 드러냈다. 요양원을 방문하고 주민들을 위해 공연하고 아동병원을 방문하여 소외된 이웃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온라인 정보에 대한 주의에 대한 교훈일 뿐만 아니라 실수 후에도 강하게 회복하는 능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황영웅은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명예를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정직과 용기의 가치를 더욱 높여왔다. 새 앨범과 앞으로의 계획을 통해 황영웅은 강력한 컴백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이며 인내와 성실함은 언제나 가치 있는 일임을 보여줍니다. 그동안 자신을 둘러싼 논란을 뛰어넘는 존재감을 음악과 행동으로 입증해온 황영웅의 앞날이 전 세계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